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고양시에 위치한 장미란 체육관에 저희가 왔습니다. 와우! 장미란 기념비 여자 역도 그랜드슬램 달성. 그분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죠, 이제?
스무 살.
와, 이제 이십 대 됐구나. 왜냐, 한창 이제 고등학생 때 엄청 이슈가 엄청 많이 됐었다가 이제 성인이 됐거든요, 어떻게 보면. 제가 알기로 이제 또 올해 이제 금메달 또 따신 걸로 알고 있어갖고 아시안 선수권 대회에서 이제 아, 코로나 때문에 원래는 이제 작년에 했었어야 됐는데 올해 이제 진행된 게 있습니다. 오, 도착했다. 제가 역도장은 한체대 역도장만 가봤어가지고. 어, 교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이제 훈련 준비하고 계셔가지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제 한 십오 분 뒤에 운동 시작이죠, 저희?
예.
아, 저도 그러면 몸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 귀가 뭐냐고.
네, 뭐라고?
귀가 뭐냐고.
귀, 진짜인데요? 예? 귀 진짜인데요? 제 반고리관에 문제 있으세요, 혹시? 예, 예, 알겠습니다. 얘들아, 모이자.
신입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선배님들 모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스쿼트 기록이 어떻게 되세요?
저 말씀이십니까? 옛날에 이백삼십, 이백삼십?
어, 이백삼십. 혜정이가 얼마지? 이백칠십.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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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백칠십. 같이, 같이 오늘 한번 훈련을 한번 해보.
아니요, 오늘은 저 훈련보다 원판 그냥 셔틀 하다가 훈련 시작하겠습니다. 역도화가 나이키 거를 신으시네요, 보통.
네.
여태까지 계속 이것만 신으셨어요?
네, 중학교 때부터.
아, 주, 아, 야, 중학교 때부터 신으신 신, 그럼 이제 역도화인 거예요?
아, 이거는 새로운 거, 아니, 고등학교 때 바꿨고요.
같은, 아, 같은 종류로 계속, 그 신던 거 계속 신는 게 또 이제.
같은 종류.
진짜. 아니야, 너무 부담 갖지 마. 아, 저 진짜, 저 없다고 생각하세요, 진짜. Come on, fucking bro, come on! Come on, sister! 근데 진짜 아시죠? 원판 다른 사람이 끼워주고 안 끼워주고로 중량 진짜 일, 이 킬로그램 차이 날 수 있는 거. 아, 저, 정적이 흐르네요. 정적이 흐르네요. Come on, fucking sister, come on!
야, 진짜, 진짜 혜정 선수 제가 진짜 고등학교 때부터 진짜 제가 봤었는데 진짜. 부담 주지 마세요, 여러분. 카메라 찍지 마세요, 그냥. 부담 주지 마세요. 코치님 혹시 간단히 오셔서 운동 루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뭐 보통 오전에는 거의 보통 스쿼트 훈련하고 프레스 운동 이런 거를 오전에 대부분 하고요.
네.
그리고 기술적인 거는 오전에도 이제 감각 훈련, 가벼운 걸로 이렇게 자기 자세를 좀 맞출 수 있는 감각 훈련 쪽으로 하고, 오후에는 이제 저희가 흔히 아는 인상, 용상, snatch, clean and jerk, 예, 그걸 일, 이 번으로 가져가고, 그리고 데드립을 보통 끝나고 나서 허리 쪽으로 훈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진짜 궁금한 게 반복 횟수랑 세트 이렇게 볼륨은 어느 정도로 가져가십니까?
어, 저희 같은 경우는 동계 때는 횟수를 좀 많이 가져가는데, 예.
네. 아, 말씀 궁금해가지고 진짜.
아, 네. 스쿼트, 예, 스쿼트 같은 경우는 이제 동계 때는 일곱 개라든지, 예.
꼭 알고 싶은 정보라 가지고. 와, 럭키 세븐.
예, 그리고 이제 세트 같은 경우는 한 칠 세트, 팔 세트 정도, 그 정도 가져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시즌을 맞이하면서 이제 동계가 끝나고 나서는 거의 세 개 이상 잘 안 해요.
아, 칠칠. 아, 비시즌 때 약간 조금
그래서 횟수를 좀 해주고, 그리고 이제 시즌이 시작되면은 근력 향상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보통 세 개부터 시작해요.
삼, 이 회를 몇 세트 정도 하십니까?
세 개부터 한 삼 세트 하고 올라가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할 수 있는 걸로 한 다시 오 세트 정도.
네. 매일 하나요?
어, 스쿼트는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주 삼, 사 회 정도?
이거는 어디 역도 선수들이랑 거의 다 비슷하게.
음, 아, 왜냐면 천혜하게 갈리는 약간 요즘 그런 말들이 스쿼트를 잘하려면 스쿼트를 많이 해라 파도 있고, 스쿼트를 잘하려면 오히려 스쿼트를 적게 해라 약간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삼 회를 어떤 강도로 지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이. 하재용이라고 하는 건가요? 저도 하나만 해도 될까요, 혹시? 어, 깔렸는데?
아, 네, 잘하십니다.
감사합니다. 하이! 하재용!
옷이 너무 크셔가지고 잘 안 보여. 어떻게 지시는지.
사실 저희 같은 이제 피라냐들은 이렇게 늘 펑퍼짐한 옷을 입으면서 맹수들에게 커 보이려고 노력하죠. 풀인가요? 하이! 하이!
오, 지셨어? 백사십 킬로그램?
아, 백사십인데!
아, 다 안 앉았어.
뭐라고요?
<laughs>
아, 풀이 아니었다?
아, 이제 다
오. 오늘 뭐야, 배틀이야?
여포, 여포!
여포 여포?
여포?
아무 말 하는 거예요? <laughs> 혜정 선수 몇 킬로까지 하십니까?
해보고 네 올라가야.
아, 해보고 오늘 결, 해보고 오늘 결정하신다고?
아시안게임 뛰고 전국체전 끝나고 약간의 좀 휴식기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회복하는 단계, 단계이기 때문에 많이는 못 올라갈 것 같고.
아, 많이 올라가지 마십시오, 진짜. 예.
주효 오빠.
시훈 오빠. 주?
주효.
주효 오빠. 주효 오빠! Come on, fucking world, come on! 와. 어예! 보통 장미란 선수님도 방문을 하시나요?
차관님 되시기 전에 여기서 한 번씩 와가지고 선수들하고 같이 훈련도 하고 그랬었어요.
네. 와, 같이 훈련도 하고. 와.
역도 하는 걸 또 이렇게 그만두고서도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한, 한 번씩 하시는 거. 제 후배긴 한데 잘 돼서 너무 좋습니다.
진짜 거의 역사를 쓰셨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화이팅!
자, 어이.
어이. 아, 혜정 선수 지금 그럼 스쿼트 최대 기록이 지금 몇 킬로죠?
이백칠십이.
이백칠십. 데드리프트가, 아, 벤치프레스는 안 하시죠?
이백이십. 잘 안 해요.
잘 안 하죠. 뭐 보통 푸시프레스 하죠.
네.
그죠, 그죠. 여기서 누가 제일 셉니까? 혜정님이요? 오케이, 오케이. 저 하나만, 하나만 할게요.
하시는 거예요? 와, 이백이십?
노벨트예요, 노벨트. 노벨트입니다, 노벨트. 에이!
진짜? 이백이십? 오, 운동화로?
나이스! 합성해주세요, 합성.
자, 저기.
아! 자, 여러분 일단 모이십시오. 일단 선수분들 이제 운동하시니까 일단 저희는 잠시 나갔다가 훈련 끝나면 다시 온 다음에 끝나고 나서 그 혜정 선수 이제 컨디셔닝 봐드리고 하는 걸로 하죠. 일단 혜정님 일단 저희 이따 뵙겠습니다. 그럼.
아, 네네.
아니 사실 이제 저희가 방금 훈련하는 걸 봤는데 이제 보셨다시피 사실 이제 말이 안 나옵니다. 왜냐면 제가 옛날에 사실 역도 쪽은 막 류샤오준, 토시키 야마모토 막 이런 사람들이 이제 리프팅하는 거 즐겨봤었는데 실제로 진짜 이 테스토스테론이 넘치는 공간 정말 좋네요, 선생님.
네.
네.
저희가 오늘 이제 혜정 선수 이제 컨디셔닝을 좀 끝나고 저희가 뭔가 좀 도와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사실 이제 이렇게 또 모셨고요.
네.
마침 근데 또 트라텍, 트라텍 전동 폼 롤러가 있네요. 자주 쓰시나요?
네. 오빠들이 산 거여가지고 저 쓰려면 이제 허락 받고 써요.
아, 아 진짜로?
<laughs> 네.
아 왜 저희 거 보내드려요? 왜냐 이거 저 지금 전속 모델로 있어가지고.
아, 정말요?
그래서 보내드릴게요 진짜로.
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아 진짜 보내주세요. 진짜 보내주세요. 평소에 이제 뭐 훈련하시다가 이제 뭐 아프신 곳이나 이런 거 없으십니까?
어, 지금 시합 끝나고 허리랑 무릎이랑 어깨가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
허리랑 어깨랑 무릎 이렇게 순서대로 좀 불편한 거 보니까 중심부에서 이렇게 멀어지면서 불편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네, 일단 그럼 어떻게 뭐 좀 세팅을 한번 해볼까요?
어, 우선은요, 평가를 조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좀 몇 가지
근데 뭐 여러 가지 평가를 많이 하셨겠지만 지금 무릎도 불편하고 어깨도 불편하고 허리도 불편하고 하면은 우선은 한번 허리를 가볍게 집에서도 따라해 볼 수 있거든요. 불균형에 대한 평가를 좀 해볼 수 있어요. 그냥 허리 손 얹고 가볍게 뒤로 쭉 제쳐 보시겠어요? 제가 정면에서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오른쪽 어깨가 뒤로 넘어가면서 뒤로 제껴진 거 보이셨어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옆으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한번 다시 한번 뒤로 제껴볼까요? 쭉 하다 보면은 정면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우측 뒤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어요.
아, 살짝 회전이 있으면서 넘어가네요.
예. 이렇게 몸을 틀었을 때 보면은 왼 오른쪽의 요방형근이 과도하게 수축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내가 스쿼트나 데드를 할 때 한쪽 방향으로 우측으로 도는 힘을 과도하게 잡으려고 다시 힘을 쓰는 그런 패턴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측 요방형근을 조금 이완을 해주고 그다음에 다시 힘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마도 스쿼트나 데드 하실 때 우측 허벅지에 힘이 굉장히 많이 실릴 거예요, 전면에.
아, 네.
그래서 아무래도 우측 무릎에 힘이 좀 더 많이 실리고 우측 무릎 통증이 있지 않을까.
어, 결국엔 그러면 요방형근 때문인 건가요?
그쵸. 요방형근이 과도하게 힘을 쓰면서 우, 네, 잡아당기고 그러면서 대퇴 직근의 힘이 과도하게 실리면서 무릎 통증이 생겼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골반을 잡아당기고 결국에는 진짜 연쇄적인 작용인 거예요.
소름 끼쳐요. 진, 진짜 제 오른쪽이 아프거든요. 그 <laughs> 말씀하시고 소름 끼쳐가지고.
소름.
<laughs> 그러면은 잠깐만요.
네.
그러면은 계약서를 잠깐 준비해 주시면은 <laughs> 여기 물리치료실 비어 있다고 해서 <laughs>
왜, 왜, 어떻게? 병원 가서는 어땠습니까?
병원 가서는 그냥 약물 치료하거나, 네네네.
아, 약 주고 소염제나 진통제?
아니면 주사 맞거나 물리치료만 하고 그냥 오는 경우가.
음.
저도 그럼 앞으로 숙이는 것도 좀 보고요. 한 발 서기도 좀 보고 팔 만세하는 것도 좀 보고 좀 몇 가지 사실 이런 몸을 보기 쉽지 않잖아요, 우리가.
아, 왜냐면 사실 진짜 아, 늘 일반인들만 보다 이런 사람들을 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큰 영광이거든요, 저한테.
근데 쉽지 않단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진짜 국보급 몸이기 때문에 이런 몸을 잘 지켜야 돼요.
아,
그러니까 불편한 거 있으시면 편안하게 다 말씀해 주시면 제가 진짜 오늘 혼신을 다해서 한번 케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먼저 우리 왼쪽 다리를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요? 그렇죠. 어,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자, 오른발 들어볼까요?
자, 오른발 들었을 때 뭐가 차이가 나냐면은, 자, 내리세요. 아, 계란님 뒤에 딱 뒤에 서봐요. 안 보이게, 카메라 뒤에. 아니, 아니, 딱 얼굴, 얼굴에 딱 정...
저 가려져요?
가려줘요, 가려줘요. <laughs> 딱 정면은 안 보이죠? 왼쪽 다리 들어보세요. 계란님 얼굴 얼마나 보여요?
까꿍.
반 보이죠? 내리고 오른발 들어볼게요.
까꿍.
어때요? 조금 더 보이죠? 지금 이 정도로 내가 웨이트가 한쪽으로 쏠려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내가 두 발을 땅에 딛고 있어도 어떻게 해요? 한쪽으로 밀리는 힘이 있겠죠?
네.
그 힘을 어디서 잡고 있어요? 오른쪽 요방근에서 잡고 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우측 큐엘이 핵심이네.
아, 네.
우측 큐엘이 핵심이야.
아, 잠깐만.
그래서 자꾸 왼쪽으로 어깨가 옆으로 빠지려는 힘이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어깨가 충돌 증후군이 지금
그러니까 그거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아.
그거를.
아. 근데 실제로 지금 before after랑 보면 너무 좋을 것 같긴 한데 통증이 있는 동작이 있어요, 지금?
네.
운동을 할 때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혹시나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도 뭔가 의문스러운 무릎 통증, 의문스러운 무릎 통증과 허리 통증 그리고 이제 어깨 통증이 있다면 요방형근을 한번 풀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몇 가지 평가 잠깐 해볼게요. 손바닥 위로 해서 잠깐 버텨볼까요? 오케이. 버텨볼까요?
네.
버텨보세요. 자, 오른쪽은 잘 버텨요.
턱걸이를 해도 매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왼쪽은요, 약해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어깨에 힘을 쓰는 패턴이 팔 쪽에 모여 있는 거예요. 어깨를 못 쓰고 팔을 쓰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보통 오른쪽 어깨에 제가 매달리잖아요. 그럼 어깨부터 힘이 들어오면서 팔이 딱 버텨져요. 근데 여기는 버티잖아요.
음,
어깨에 못 버티니까 팔에 매달렸을 때 팔이 쏙 살짝 내려가요. 그런 걸 볼 수 있다.
이해했습니다.
근데 제가 놀라운 거는 지금 양쪽 차이가 한 사십 퍼센트 나거든요. 사실 엄청난 차이예요. 이 몸 상태로는 글쎄요, 지금의 퍼포먼스를 저는 과학적으로 설명이 어렵다.
와, 사실 그녀는 이미 과학적으로 설명하기 힘든 피지컬입니다.
모든 걸 다 넘어선 거죠, 이런 부분들을. 그래서 만약에 저는 뭐 운동선수는 근육을 많이 풀어서는 좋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갖고 있는, 내가 쓰던 패턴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맞아요.
아, 그죠, 그죠. 갑자기 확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운동 위주로 케어를 해드리는 게 더 좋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어떤 거, 어떤 거부터 해버릴까요?
<laughs> 혹시 신발 벗고 스쿼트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와, 진짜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서 하시네요.
네.
공기는 최대한 많이 넣으시는 편이에요? 어때요? 한 몇, 복압을 한 몇 퍼센트 정도 넣으십니까?
어디에요? 배에? 어, 네, 저는 공기 많이 넣어요. 칠, 팔십?
아, 칠, 팔십 딱 적당하네요, 진짜.
네.
아.
할게요.
네.
스쿼트!
아우, 좋다. 아우, 좋다. 좋네요. 근데 엄지 발가락 아래쪽에 힘이 조금만 더 실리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감히 제가
어떤 식으로 이제 좀 진행을 하실 예정이시죠?
어, 우선은 저는 뭘 풀거나 과도하게 이런 것보다는 약간 인지를 조금 더 주고 그다음에 한발서기 밸런스만 한번 좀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네, 아까 스쿼트 하는 모습을 보니까 잘 눌러주긴 하시는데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잘 안 눌리고 골반이 우측으로 이렇게 도니까 아치가 뜨죠.
네.
이 뜨는 힘이 그대로 스쿼트에 있단 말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눌러주는 힘이 필요한데 그거를 과도하게 내가 억지로 누르려면 또 다른 근육 사용해요. 그래서 발가락을 엄지발가락 아래쪽부터 위쪽까지 부드럽게 쭉 밀어주는 마사지를 좀 해주시면 좋아요.
아, 엄지발가락 쪽으로.
정면 쪽으로. 그러니까 이쪽에 대한 인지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치가 죽어있는 쪽에 이제 가는 거죠?
요거는 아치가 죽어있는 것과는 조금 달라요. 오히려 우측 아치가 더 많이 과도하게 발꿈치가 올라갈 거예요. 억지로 누르다 보니까. 그러지 못하게 천천히 부드럽게 여기를 쓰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쓸어 올려주면은 이 부분에 대한 감각이 올라갑니다. 대신 방향이 중요해요. 외측이 아니라 위쪽, 정면 쪽으로.
딱 그냥 이제 수직으로.
네, 정면 쪽으로 그대로 엄지발가락을 쭉 쓸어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서보시죠.
아, 네.
자, 너무 고생하셨어요.
자, 그녀는 어떻게 달라졌을까?
아, 아닙니다.
여기서 잡고 버티세요. 들어 느껴지세요?
네.
어, 확실히 느껴지죠?
네.
아까 전에 차이가 사십 퍼센트 정도 났다고 하면은 지금은 이십 퍼센트 미만.
어.
보통은 오 퍼센트 이내가 가장 베스트의 상태이긴 한데 꾸준하게 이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런 부분들이 좋아질 수 있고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일단 혜정 선수의 현재 이제 상태를 저희가 좀 약간 평가를 해봤을 때, 감히 평가를 해보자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측 요방형근이 엄청 짧아져 있고 긴장돼 있죠. 짧아지고 긴장돼 있다 보니까 이제 이게 타고 내려가가지고 고관절부터 시작해서 무릎 그리고 어깨까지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그거에 맞춰서 이제 아까 어깨 안정화 운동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요방형근의 긴장을 풀 수 있는 그런 운동들도 저희가 한번 진행을 해봤죠.
네.
before after를 한번 보여주시죠.
다시 뒤로 한번 쭉 넘어가 볼까요? 오!
오!
일자로 넘어가죠.
네, 일자로 넘어가요, 일자로.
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니, 우리가 사기꾼 같아, 이러니까.
아, 아 진짜 근데 아, 아 진짜로 진짜로 아니 아 진짜로 진짜 딱 평행이에요. 그러니까
아, 근데 스쿼트 아까 맨몸으로 했을 때보다 그 엄지발가락에 좀 중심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좀 더 중량을 더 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십니까? 어떻게?
내년에 그럼.
아유, 내년에.
<laughs> 네.
일단 오늘 시간이 다 돼가지고 저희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혜정 선수 오늘 어떻게 좀 어떠셨습니까?
되게 즐거웠고요. 구체적으로 잘 알려주셔가지고 잘 저도 개선해서 좋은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어떻게 좀 어떠셨습니까? 저는 진짜 너무 영광이었어요.
아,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국가대표 선수분의 몸 상태를 같이 조금이나마 옆에서 볼 수 있다는 거에 사실 너무나 대단한 경험이었고 너무나 감사한 경험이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방향성을 알려드리고 조금이라도 손을 살짝 얹었다는 거에 오늘 굉장히 뿌듯함을 느낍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저도 그냥 진짜 가볍게 그냥 체육관 한번 오고 싶었었는데 그냥 와서 이게 또 잘 놀다 갑니다. 아무튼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